이 밤 우리에게 주신 사무엘상 25장 32절에서 42절의 말씀으로 사무엘상 강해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고 은혜를 모르는 사람 나발은 다윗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그때 지혜로운 아내인 아비가일의 빠른 판단과 행동이 만약에 이어지지 않았다면 나발의 가정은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을 향해 가장 빠른 길로 달려가 분노의 칼날이 나발에게 닿기 전에 진심 어린 사죄와 축복, 그리고 준비해간 예물로 다윗의 마음을 돌려 세웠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지혜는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힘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지혜를 구하며 지금을 살고 있습니까? 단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지혜만을 구하고 있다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이 민족과 열방이 회복되는 생명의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다윗을 지혜로 막아 세워 진노의 칼을 멈추고 분노를 잠잠하게 만든 아비가일과 다윗에 이어지는 대화는 그 가운데 놀라운 지혜를 담고 있고 하나님께서 자녀의 삶에 늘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녀의 일에 팔짱 낀 채 구경만 하지 않습니다. 때론 너무 조용해서 그냥 가만히 계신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강하며 능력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발견하고 여러분의 마음 구석에 있는 불신의 마음과 두려움을 넉넉히 떨쳐버리고 담대함을 얻는 은혜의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본문 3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다윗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복이라 그러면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았기에 다윗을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명을 감당하시면서 한시도 하나님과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고 언제나 하나님께 길을 물었으며 성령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삶은 더더욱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험한 세상에서 실족하거나 넘어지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여호와를 인정하는 다윗을 만나게 됩니다. 나발을 진멸하기 전에 아비가일이 자기를 찾아온 것이 하나님의 선한 이끄심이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나발을 진멸하여 피 흘리는 것이 싫어서 막아 세우신 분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죄의 자리에 이르지 않도록 지켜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냥 막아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어찌해야 이 놀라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다윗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고 몸부림쳐야 합니다. 성도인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민감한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이처럼 조용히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삶이 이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죄에 이르지 않도록 막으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손길을 아비가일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민감한 거룩한 성도로 살아갈 때 우리를 죄악에 이르지 않게 막아 세우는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멋진 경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경험하게 되었다면 우리의 삶에 찬양이 넘쳐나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찬송받으시기 위해서 지으셨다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직접적으로 명령하시는 말씀 두 군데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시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시편 150편 6절의 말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이 찬양해야 합니까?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라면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왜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나중의 일이라고 한다 해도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기에 인간이라면 마땅히 찬양해야 할 대상이 바로 하나님뿐이기 때문에 호흡이 있는 자는 여호와를 찬양해야 합니다. 그런데 성도는 여기에 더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을 입었기에 더더욱 그 행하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찬양함은 마땅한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백성은 직접적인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이고 이 말씀을 확대해 보면 영적인 이스라엘인 모든 성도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언제나 누구를 찬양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여러분, 곰곰이 주일로 지난 3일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입술에는 어떤 찬양이 있었으며 또 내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찬송의 삶이었는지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넘치는 찬양으로 우리의 삶이 풍성히 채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이 지혜롭게 행하여 피 흘림을 막은 아비가일을 칭찬하는 장면이 34절과 35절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발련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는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아비가일의 이 지혜로 말미암아 다윗이 멈추게 된 그 일들을 보십시오. 먼저는 내가 피를 흘릴 것을 멈춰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친히 복수하는 것을 멈춰 세웠다라고 다윗이 말합니다. 어떤 일 앞에 있었습니까? 다윗이 보낸 전령들이 가져온 그 나발의 모욕을 다윗이 들었습니다. 그 비아냥거림을 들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그의 모든 일행과 함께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나발과 그에게 속한 남자를 아침까지 남겨둔다면 다윗에게 벌이 내리기를 원하고 원한다라고 고백할 만큼 그 분노의 불길이 대단했습니다. 여러분, 34절을 다시 보십시오. 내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면 박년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이것이 다윗의 분노입니다. 이 아비가일의 지혜로 말미암아서, 발빠른 그 대처로 말미암아서 다윗의 분노가 멈추지 않았다면 아침까지 나발의 모든 남자와 소유는 전멸당해 그 땅은 피로 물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비가일의 지혜로 멈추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친히 복수를 갚는 것도 멈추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로마서 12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누가 원수를 갚겠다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갚겠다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성도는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있는 곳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성도가 있는 곳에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화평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함으로 착한 삶, 진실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여러분, 성도가 빛이고 성도가 소금인 것을 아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즘 우리의 삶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정말 소금처럼 짠맛이 나고 빛이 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이러지 못했다 하면 이제부터라도 말씀을 가진 착한 성도, 말씀에 순종하는 진실한 성도, 모든 삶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 생명의 역사와 평화의 역사를 이루며 살 때 지금보다 분명히 나은 대한민국이 될 것을 믿습니다. 이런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35절의 말씀을 봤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다윗은 공수표를 발행하는 사람이 아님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아비가일에게 자기가 말한 그대로 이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린 지난주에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아비가일은 다윗의 일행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의 음식을 준비해서 나귀들에게 싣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물을 전달받은 다윗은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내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간청한 것은 나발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서 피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는 것이었는데 이것을 지금 들어주겠다라고 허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기가 말한 대로 아비가일이 전해준 예물을 전리품으로 챙겨서 남겨두었던 일행에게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돌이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나발과 전투가 치루어지게 되었다면 나발이 나를 죽여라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기 집에 있는 종들과 함께 그들도 무기를 들고 싸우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분명히 사상자가 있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것도 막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전투에서 승리한 후 나발의 재산을 전리품으로 챙겨올 텐데 이것도 아비가일이 미리 챙겨와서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챙겨서 돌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일하고 계십니까? 누가 먼저 일하신 결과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대적인 블레셋과 암몬과 그 모압이 아니라 자기 백성에게로 칼을 겨누고 피 흘리는 개인적인 복수를 막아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말의 민심은 천심이라고 했습니다. 민심을 잃어버리는 왕 사울은 어디를 가더라도 좀처럼 환영받지 못합니다. 그는 악정을 일삼았고 폭력으로 통치하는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점점 그를 떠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는 사무엘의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않은 것을 모든 백성이 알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는 왕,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의 죽음도 애도를 표하지 않는 왕, 백성을 구출한 영웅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계속 군사를 움직여서 백성들을 힘들게 하는 왕이라는 것을 백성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백성들의 마음이 점점 사울에게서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왕이 되지도 못한 다윗이 백성에게 칼을 겨눠서 피 흘리는 일을 하게 될 때 일어난 일을 하나님께서 아셨기에 이를 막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성도에게 교훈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공의는 오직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복수를 말할 때 이것은 공의를 실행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법이 실행하지 않으니, 법이 지켜주지 않으니, 법이 처단하지 않으니 내가 공의를 세울 것이다 라고 복수를 감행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도는 알아야 합니다. 공의는 오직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복수는 인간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단에 따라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영적인 성숙과 인격의 성숙을 훈련하고 계신 것을 우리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왕이 된 후에 다윗이 이 일로 말미암아 양심의 거리낌이 생기지 않도록 양심의 거리낌 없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통치할 수 있도록 지켜주신 것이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담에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지금 뿌려놓은 것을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기가 열매로 거두게 되는 시간이 있기에 오늘을 잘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미래에 좋은 열매를 풍성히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성군으로 기억되는 이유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개인적인 피해 복수를 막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그런 거룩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한 약속을 지켜 그 복수를 멈춘 후 누가 강력하게 복수를 행하십니까? 다윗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복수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36절에서 38절의 말씀을 받습니다. 다 같이 시작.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아멘. 아비가일이 지혜롭게 가정에 임할 죽음의 위기를 극복한 후에 가정에 돌아와 보니 속이 뒤집어질 만큼 답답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떤 엄청난 피바람이 불어오다가 돌아갔는지는 전혀 알지 못하는 나발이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배설하고 술에 취해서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술 취한 사람 아무리 붙들고 얘기해 본들 알아듣습니까? 잘 못 알아듣습니다. 이것을 알았기에 아비가일은 하루를 그냥 지난 후에 술이 깬 나발에게 가정에 닥쳤던 다윗의 복수의 일을 전했더니 그가 낙담해서 몸이 돌처럼 되었고 열흘 후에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심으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한 말 그대로 지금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친히 갚아주심으로 다윗이 복수의 피를 흘리지 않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살펴보십시오. 나발의 죽음과 다윗은 지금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다윗의 복수를 전해 들은 순간 낙담했다고 말합니다. 이는 그의 마음이 그 사람 안에서 죽었다라는 뜻이 바로 낙담입니다. 왕의 잔치처럼 즐길 때의 나발의 마음은 기쁨이었는데 그 기쁨의 마음이 이렇게 낙담의 마음, 죽어버린 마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뒤따릅니까? 몸도 돌과 같이 되어버렸고 열흘 후에 그는 죽음을 맞게 됩니다.
어떤 최후입니까? 선대함을 홀대함으로 바꾼 나발의 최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왕으로 삼은 자를 모욕하고 비아냥거린 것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조용히 강력하게 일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는 성도에게 이처럼 강력하게 일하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음으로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복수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강력하게 복수하십니다. 이처럼 조용히 강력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러분 개인적인 복수를 갚으려는 시도를 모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성도이기를 바랍니다. 이 일 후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몇 가지의 사건이 막 진행되어지는 장면이 끝부분에 등장합니다. 우리 39절에서 끝절까지 좀 길지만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나발이 죽었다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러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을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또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았더니 그들 두 사람이 그의 아내가 되니라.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내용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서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기를 원했고 이에 응하여 다윗의 아내가 되는 아비가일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는 이야기도 등장하고 다윗의 첫 번째 아내였던 미갈을 사울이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는 모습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는 다윗의 고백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가 고백합니다. 나발에게 당한 모욕을 갚아주사 주의 종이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를 우리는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분노로 피 흘리지 않는 사람, 사사로운 감정으로 분노를 갚지 않는 사람, 곧 하나님의 정의를 따르는 그런 사람으로, 그런 왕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살아가면서 법보다 주먹이라는 세상 논리를 따라서 살고 싶을 때가 없겠습니까? 불의가 넘치지 않습니까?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고 약육강식의 세상 같습니다. 그래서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때에도 성도는 법보다 주먹이 아니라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자녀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사사로운 감정으로 범죄하지 않도록 막으시고 나발을 치셨다는 소식을 듣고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기 원한다는 그 뜻을 전령들을 통해서 전했더니 아비가일이 뜻을 굳혀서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다윗은 600명의 사람이 더해져서 세력을 얻기는 했지만 그에게는 든든한 기반이 제대로 없었습니다. 우리가 본 장면이지 않습니까? 그는 나발에게 음식과 물과 생필품을 그렇게 도움으로 요청해야 할 만큼 그들과 함께하는 무리들의 삶이 여유롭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발의 모든 재산을 소유하게 된 아비가일이 다윗의 아내가 됨으로 말미암아 나발의 모든 소유 또한 다윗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군사력에 더해서 경제력도 정치력도 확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아히노암을 아내로 맞습니다. 이 두 사람의 등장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 모두 유다 지파였고 나중에 다윗의 정치 세력으로 든든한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모든 장면을 통해서 지금 누가 다윗을 위해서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조용함은 강력함으로 나타나는 모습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믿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장면에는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도 담고 있습니다. 나의 다윗을 대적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을 빼앗기고 이를 다윗이 차지하도록 만들겠다. 이런 더해짐도 있지만 또 마이너스의 요인도 성경은 빼지 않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첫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서 멀어지게 되는 일입니다.
아내인 미갈을 사울이 라이스 아들 발디에게 줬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두 장면을 기억할 수 있지 않습니까? 골리앗을 죽였을 때 사울은 큰딸 메랍을 다른 사람에게 시집 보내버리더니 이제는 이미 아내가 된 미갈을 다른 남자에게 아내로 줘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도 이제는 사라져버렸고 오직 정치적인 야망만으로 유다 지파의 관계를 끊고 베냐민 지파의 연합을 공고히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무엘서의 말씀을 읽는 유대인들은 이 모습을 보고서 어떤 교훈을 받았을까요? 우리가 사무엘상의 말씀의 결론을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도 이 성경을 읽으며 그 결론을 이미 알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누구와 가까이 하시고 또 누구를 멀리 하시는지를 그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실 수 있는 다윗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멀리 하시는 사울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윗처럼 하나님께 신실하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복된 성도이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부당한 대우를 받으셨습니까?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신적인 권능을 사용해서 자기에게 어려움을 주고 부당한 대우를 하는 자들을 징벌하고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십자가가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그 뜻에 준행하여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는 삶, 사람의 방법이 아닌 예수께서 보여주신 삶으로 말씀하시는 교훈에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마치 함께하지 않으시는 듯이 너무나도 조용히 계시는 하나님처럼 보이지만 너무 조용해서 일부러 숨어 계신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일 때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조용하시지만 강력하게 자녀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아버지이신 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주는지요.
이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실 수 있는 진실하고 신실한 성도로 살아갑시다. 이 삶을 통해서 우리도 이처럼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자녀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600명의 사람들을 모아서 세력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나발의 가정을 통해서 정치적이며 경제적인 세력도 함께 얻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왕자로 더욱 가까워지고 있는 다윗을 보았습니다. 이런 선한 하나님의 도움이 언제나 함께하는 신실한 주의 성도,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맡기며 순종함으로 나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조용하나 강력하게 일하시는 이 하나님을 만나는 멋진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이기를 축복합니다.